제가 이제 뭐 촬영 같은 걸 하러 다니다 보면은 갑자기 아이가 없어질 때가 있어요. 여자아이고 또 그러니까 무슨 일이 일어났을지도 모르고 해서 되게 놀랄 때가 많아요. 파워블로거 활동을 하다 보니까 다른 직장 엄마들만큼이나 좀 떨어져 있는 시간이 많아요. 그래서 저는 그때마다 상황에 따라서 또 여러분한테 맡겨야 되니까 불안하기도 하고 걱정되는 게 계속 마음에 걸렸었어요. 저도 이제 블로그 포스팅을 하다 보니 CCTV 업체를 좀 많이 알게 되는데 아시는 분한테 맡길 때는 괜찮지만 도우미 분들한테도 안심하고 맡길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ADT에서 한다고 하니까 믿음도 가고 그리고 또 비상출동 서비스와 또 AS까지도 확실하니까 굉장히 좋을 것 같고 또 비상벨이 있어서 아이가 위급하고 이럴 때 비상벨을 누를 수 있으니까 등하굣길이나 아니면 학원 갈 때도 안심이 될 것 같아요. 소율이와 저한테 알맞은 그런 서비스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먼저 사용해보고 어떤 점이 좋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